안녕하십니까. 척척부동산박사TV 새벽부동산입니다. 임대차 계약에서 법은 임대인에게 임대차라는 목적이 유지되기 위한 상태로 목적물을 유지할 의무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반면 임차인은 빌린 물건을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보존해야 하고 또 이를 반환할 때는 원상회복 의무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일러가 동파되면 수리비는 누가 낼까요? 대법원 판결을 보면 목적물의 파손 또는 훼손이 된 경우 그것이 임차인이 큰 비용을 들이지 아니하고도 손쉽게 고칠 수 있는 정도의 사소한 것 정도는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부담하지 않지만, 그것을 수선하지 아니하면 임차인이 계약에 의하여 정해진 사용 목적에 따라 사용할 수 없는 상태로 될 정도의 것이라면 임대인은 수선 의무를 부담한다라고 판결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면 사소한 수선, 즉 전구나 건전지 교체 같은 소모품 등은 임차인이 부담을 하고, 그 밖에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보일러 고장, 겨울철 보일러 동파 등은 임대인이 부담을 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임차인의 과실이 있다면 임차인도 일정 부분 부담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 분쟁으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 서울시청 주택임대차 상담실에서는 다음과 같은 취지의 합의 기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의 잘못이 있는 경우, 첫 번째, 임차인의 부담 한도를 보일러의 잔존금액 이내로 한다. 두 번째, 보일러의 사용 가능 기간을 구입 후 7년으로 본다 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4년 전에 70만원 주고 설치한 보일러라면 잔존금액은 30만원이 됩니다. 실제 수리비가 40만원이라고 해도 임차인은 30만원만 내고 20만원이라면 20만원을 다 냅니다. 물론 임차인이 과실이 없다고 인정되면 당연히 임대인이 전액을 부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수도 계량기가 동파되면 어떻게 될까요? 수도사업소에서 부담합니다. 그동안 사용자가 부담하던 것을 공정거래위원회에서 2010년 12월 28일 개선하도록 의결했습니다. 수도 사용자의 잘못이 아닌 동파 등 자연재해의 경우에 사용자에게 부담시킨 것은 부당합니다. 계량기는 수도 사용료를 받기 위해 수도 사업자가 설치하는 시설이므로 관리에 관한 비용은 사업자가 부담하는 것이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상담과 부동산 매물 접수는 무료이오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